이천십구 년 칠월 구일 화요일 뉴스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김포 일 분 뉴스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김포도시철도 개통 지연 관련 소식을 중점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 일 국토교통부의 공문으로 오는 이십칠일 예정이었던 김포도시철도 골드라인의 개통이 미뤄지게 됐습니다. 아, 국토교통부가 김포시에 보낸 김포경전철 안전대책 마련 촉구 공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김포시가 철도안전법 삼십팔 조에 따라 김포경전철 종합시험운행 시행 결과 직선 구간에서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이상 운행 시 차, 아, 차량 진동이 최대 삼 점 육오, 기준은 이 점 오 이하인데요. 발생함에 따라 철도 운행 안전에 지장이 우려된다. 귀 기관에서 김포시죠. 어, 김포경전철 안전운행을 위해 차량 진동의 원인을 규명하고 그에 따른 대책 수립, 시행 및 시운전을 통한 안전성 검증과 함께 공신력, 공신력 있는 기관의 검토, 확인 등 근본적인 대책을 조속히 수립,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김포시는 영업시운전 중에 차량 떨림 현상이 발생했고 그래서 오월 이후에 여러 조치들로 문제를 해소했지만 국토부는 그런 조치가 미흡하다며 다른 기관에 추가 검증을 받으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유월 영업시운전 기간 중에 직선 구간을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이상 운행할 때 차량 떨림 현상이 발견됐다고 하네요. 승차감 지수 기준, 기준치가 이 점 오보다 낮거나 같아야 하는데 삼 점 육오가, 최대 삼 점 육오가 나왔다고 합니다. 아, 김포시는 즉시 전문가 자문에 따라 차량 방향 전환과 차륜 삭정을 했고 차 바퀴를 깎아내는 건데요. 이후부터는 승차감 지수가 기준치 이후로 나왔습니다. 철도를 운행하면 당연히 바퀴가 닳고, 어, 차량 진동을 해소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방향 전환과, 어, 차륜 삭정, 또 교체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근데 부산 김해 경전철의 경우 육만에서 한 칠만 킬로미터 운행할 때에 마모가 발생하는데 김포 도시철도는 곡선이 많고 속도가 빨라서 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하면 편 마모가 한쪽만, 바퀴 한쪽이 마모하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한쪽 바퀴가 덜 달, 아, 덜 닳는다는 건데요. 아, 많이 닳는다는 거, 닳는다는 거죠. 그냥은 문제가 없는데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 이상 고속으로 달리면 떨린다고 합니다. 편마모가 있다 보니까 고속으로 운행할 경우에 떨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그 이하는 괜찮은, 그, 그 이하 속도로 달릴 때는 괜찮고요. 그래서 김포시는 차량의 주기적인 방향 전환, 또 차륜 삭정, 또 열차 바퀴, 어, 그런 방식으로 떨림 현상이 해소된다, 해소된다고 판단했지만 국토부는, 어, 다른 철도에 비해 차륜 삭정 시기가, 차, 바퀴를 깎는 시기가 빠르다며 원인 규명과 대책 수립을 위한 공신력 있는 기관의 안전성 검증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김포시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을 검증기관으로 선정해서 주행 안전성을 검증하고 국토부와 협의해 개통 일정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젠가 계약을 이미 맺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하튼 검증이 빨라야 개통하냐, 뭐 더 보완을 하냐가 나오겠죠. 일단 달려도 되냐, 안 되냐, 검증에 한 달 정도가 걸리고 또 개통해도 되겠다 이렇게 나오면 다시 행정 절차를 밟는데 이십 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어, 시행하는 차량 방향 전환이나 아, 차륜, 어, 아, 차륜 삭정만으로 안전상의 문제가 없으면 또 밝힌 일정이 정확하다면 그럼 한 팔월 말 구월 초 뭐 그렇게. 여하튼 뭐 참 어렵네요. 일조 오천억짜리 사업이다 보니 뭐 쉽게 쉽게는 안 되겠죠. 그런데 그 차량 떨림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린다면 처음 차량 떨림 얘기를 들었을 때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안 타봤냐? 이건 떨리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안전이란 명분에는 사실 그 누구도 토를 달 수가 없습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입장이 당연히 맞고요. 어, 뭐 서울 우이 신설이나 뭐 인천 이 호선도 개통 초기에 크고 작은 사고, 사고들이 많았습니다. 어, 개통 시기도 중요하지만 뭐 그런 부분을 막겠다는 건데, 다만 어느 수준에서 할 것인가 뭐 그런 문제겠죠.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인천 지하철 이 호선도 좋지만 당장 신도시 주민들 또 김포 시민들 입장에서 필요한 건 김포 도시철도입니다. 그런 애타는 마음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김포시는 도시철도 개통 때까지 현행 버스 노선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개통 당일인 칠월 이십칠일 이 차 개편 예정이었는데요. 그 지하철 중심으로 환승체계를 구축하는 그런 거였는데 일단 다 보류를 했습니다. 현행, 어, 버스를 다 유지하기로 했고, 일일 일, 어, 지난 칠월 일일 일 차 개편을 했습니다. 버스 노선 개편을 했는데 일단 자리는 잡혔습니다. 평일 출퇴근 시간대 집중 배차로, 어, 유월 달 대비 칠월에도, 어, 칠월 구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또 도시철도 종점인 김포공항역과 환승 거점인 개화역 연계 노선에, 어, 출, 출근 전용, 어, 출근용 전세버스를 이십 대 이상 투입하기로, 어, 계획을 잡았습니다. 다음은 단신입니다. 통진문화회관이 팔월부터 어린이를 위한 여름방학 수영 특강을 엽니다. 이십이일부터 통진문화회관 안내데스크에서 접수합니다. 풍무도서관도 팔월부터 취업준비생을 위한 면접 스피치 아카데미를 엽니다. 오늘부터 선착순 접수합니다. 내일 차차 흐리고 비 오는, 비 옵니다. 지금까지 김포 일 분 뉴스였습니다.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